저희 한남인데.
이제 그런 거 안 해?
뭐?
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런 거 안 해?
하지.
그냥 안 해줘 빨리 해.
여러분, 저희 지금 한남동인데 달고나 여러분, 오늘 사람이 너무 없어요, 진짜. 어쩐 일이야?
그러니까 처음 봐, 처음 봐. <laughs> 아, 슬퍼. <laughs>
나름 뭐 나름 괜찮았어요.
맞아, good. 아.
상황. 상황 왜? 어, 왜? 어.
아, 이거 햇빛 소리 지르는
여러분, 여기 완전 예쁘죠? 근데 잘 안 보이죠? 안녕하세요. 안색이 왜 이래요?
야, 여기 왜 이래? 나 아까 분명 하얗다 하지 않았어?
저희 지금 이웃집 통통이 가고 있거든요. 여기 있습니다. 통통이. 야호. 제가 원하는 완두 촌 똥뜨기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와.
어딨어?
네, 왜 이렇게 쬐까네? 나 이거.
그 네가 말한 거 뭐야? 그거 먹자. 그거 하나? 또 하나 더 먹자. 여기까지 왔는데. 그래. 내가 먹고 싶은 거 고르면 되지?
어. 그래? 짜잔. 크기는 한 제 손바닥보다 작아요. 아하. 오, 뭔가 밀도가 높아 보여. 밤 티라미수 쿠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맛있어? 반응이 그냥 그런데?
맛있어. 어때, 맛있어? 너무 맛있어.
맛있어.
이건 이거 맛있어.
내가 완두를 진짜 좋아하나 봐.
만두?
완두.
만두콩?
음!
너무 맛있어? 나 이거 먹어봐, 이거 맛있어. 맨 처음 먹었을 때는 그냥 그랬거든?
무슨 맛이야?
근데 먹다 보니까 카페인 맛?
뭐야, 맛있다. 빵이 쫀득쫀득해.
만족? 대만족?
식감이 진짜 쫄깃쫄깃해.
음.
아, 이거는 아는 맛이잖아.
음.
커피 맛 나.
어. 카페인 맛. 알지?
약과 쿠키가 유명해진 이유가 있네. 쿠키가 맛있네.
음.
티라미수를 안에 다 넣었네. 쿠키도 근데 되게 부드럽지 않아?
음.
우리가 아는 쿠키의 푸석푸석한 맛이 아니야. 너 얼굴 보지 말고.
난 실물이 낫지. 나 실물이 낫지. 먹방은 막 와자장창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조금 조금 먹어도 돼? 이쁘게 먹어도 돼?
그게 가능해?
근데 위생상태 안 좋아.
위생이 안 좋아? 왜? 왜?
유튜브 들어가면 안 되는데, 근데.
야, 근데 이게 리뷰 있었어.
아, 진짜?
응.
한강진 진짜 가지 마세요. 진짜 맛없어.
불매 운동.
진짜 가지 마세요. 컵라면을 먹어, 차라리.
근데 심지어 거기 웨이팅이에요.
편의점 가서 컵라면 먹는 게 훨씬 나아. 그게 훨씬 맛있어.
진짜. 12,000원이었어, 너 어제.
어. 인당, 인당.
13,000원인가?
너 왜 점점 먹는 속도가 줄어? 표정도 점점 원래 되게 밝았는데?
저는 억지로 먹지 않는 유튜버예요.
그냥 먹고 싶다는 얘기를 하지 마라, 너 진짜.
아니, 맛있게 먹었잖아.
이거 먹고 한 시간 뒤에 또 뭐 먹고 싶다 한다. 그래갖고 또 깔짝깔짝거려. 한두 입 먹고.
아, 여러분, 오해하시는 건데 저는 음식의 진심, 음진녀.
먹질 않잖아.
아, 배불러. 그런 거 먹고 싶어, 치킨.
말았다.
누룽지 통닭.
말았다. 나 슬퍼. 너 내일 간다고 생각하니까.
슬프지? 나 나한테 잘해.
너 좋아해, 짜증나.
야, 나 근데 왜 이렇게 별로냐, 오늘?
너 어제 예뻤는데.
어제는 좀 괜찮았는데, 어제 수빈이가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.
근데 이게 실물보다 못 나오네.
편집.
실물을 너무 못 담아.
그걸 지 입으로 얘기하는 게 진짜 웃기죠?
저 일본 왔어요.
캐리어. 이거 봐. 오징어 게임이다. 우와. 뭐야?
줄 알았어.
사람이야? 사람이야? 어, 사람이네. 야, 요새 오징어 게임 진짜. 여기가 어디죠?
너 왜 안 해?
했어!
안 했잖아.
아, 했어! 진짜 다시, 다시. 여기가 어디죠? 강남인 이유.
야, 너 약간 멈칫했어.
사람들 엄청 많고요.
아, 여기 일본이야, 일본.
아, 여기 일본이에요.
후쿠오카.
후쿠오카.
아, 후쿠오카 싫어. 도쿄, 도쿄, 도쿄.
여러분, 제 안경 어때요? 괜찮죠?
어, 약간 멋들어졌어.
사감쌤 같죠, 그냥.
엄마 아빠 불어. 엄마 소원, 빨리 새해 소원 엄마 아빠 빌어.
저희는 둘 다 했거든요, 어젯밤에.
우리 빌었어. 새해 소원 빌었어? 하나씩 끄면 돼.
와.